홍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지혜와 능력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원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셨던 대로, 약속하여 주셨던 대로 이스라엘에 수몰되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이것이 참 놀라운 감사로 고백으로 오늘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찬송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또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믿음의 매듭이 됩니다. 흔적이 됩니다. 하나님도 기억하시고 우리도 기억할 만한 놀라운 기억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이 참 제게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기도를 준비하면서 모세오경을 여러 번 읽으면서 묵상하고 있는데, 모세오경을 읽으면서 다시 읽으면서 깜짝 놀랐던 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을 통해서 고백하였던 이 찬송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노래한 사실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40년 동안 내내 불평만 하고 내내 원망만 하는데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던 이때 이 고난을 이 찬송을 통하여서 이 모세오경에 함께하여 주셨던 하나님의 영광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평하였던 것으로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도 하나 믿음으로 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날 이 사건 찬송한 거, 이거 하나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을 놀랍게 경험하게 한 이날, 광야 생활을 이제 막 시작하게 된 이날, 이날 받으셨던 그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날을 계속 기억하시고 내가 너를 기억하고 내가 너를 이끌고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중요한 매듭으로 흔적으로 삼고 인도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삶에서 찬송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찬송이 우리의 믿음을 성숙시키고 자라게 한다는 것을 한번 두 가지로 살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찬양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1절로 7절까지의 말씀을 부분 부분으로 보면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였다고 이야기하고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다고, 4절에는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었다고 나와 있으며, 6절 7절 말씀에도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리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시기를 넘게 하실 때마다 그분께 합당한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그 고백의 찬양이 우리의 마음을 만지실 뿐만 아니라 새롭게 하기도 하고 더욱 분명하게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드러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유기성 목사님을 집회에서 만나서 평생 종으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열망을 주님께서 주시고 안산광림교회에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을 나누고 난 이후에 수기 과정이 있고 첫 번째 출근하는 날이 기억이 납니다. 주일날 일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새벽같이 집에서 나와서 안산에 있는 교회까지 도착하게 되었는데 주위에 있는 성도들은 아무도 우리 교회에 그런 분이 있다는 거 첫 출근이니까 누군지도 모르고 저는 앞으로 사례가 어떻게 될지 진로가 어떻게 될지 전혀 결정난 바도 없고 첫 예배를 드리는데 주님께서 찬양을 통해서 제게 이렇게 고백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날 첫 찬양, 첫 예배의 첫 찬양이 무엇이었냐면 당시에는 410장, 새 찬송가로는 310장인 아 하나님의 은혜로 라는 찬양을 첫 찬양으로 불렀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내가 확실히 아네. 찬양하는데 맨 앞에서 정말 살벌하게 울었습니다. 엄청나게 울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형편을 잘 아신다고 그날 찬양을 통해서 말씀하여 주시는데 그 이후에 사역이 어떻게 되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여 주시고 이런 것들은 하나도 생각이 나지 않고 찬양으로 고백되어지는데 주님 그분만 보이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찬양을 하게 되면 가장 놀라운 능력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그분이 바라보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1절서부터 7절까지 보여주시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처음에는 바로 앞에서 일어난 바로의 군대가 멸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런 일들을 찬양하게 되다가 점점 주님은 오른손을 들어서 우리를 거룩하게 지키시는 분이고 주님은 우리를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분이신 건지에 대해서 고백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그분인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찬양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고백하는 것에서 시작되지만 그런데 이 찬양이 점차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과거에 보여주셨던 승리의 인도하심과 어우러져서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찬양을 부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입술과 영혼으로 고백하게 하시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다윗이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찬양했던 것은 찬양해야만 자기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외롭고 힘들고 쫓겼어도 그가 밤에 혼자 있는 것 같고 모든 사람이 자기를 버린다고 생각할 그때에도 찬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옆에 있는 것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을 분명히 누리게 되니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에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라고 다윗이 그가 광야 생활을 통하여서 경험했던 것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찬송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죠. 여호사밧에게서 동일한 찬양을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쳐들어왔을 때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이 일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깨닫게 하신 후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들이 노래와 찬송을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배하였다. 찬송이 시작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셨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일들이 이번 주에 우리의 찬송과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누려지게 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찬양하는 내용이 믿음이 된다는 것이죠. 찬양을 하면 첫 번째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지게 된다는 것과 함께 이렇게 찬양하는 것이 구체적인 믿음의 형태로 우리의 가운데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14절로 18절 말씀을 부분부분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였다. 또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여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다. 17절 말씀에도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삼으시리이다. 18절에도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영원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찬양을 하는데 이 찬양이 길게 이어지면서 지금 노래하고 있는 부분들을 보면 이게 굉장히 놀랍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갓 홍해를 건넜을 뿐입니다. 그런데 지금 홍해를 건너고 이들이 찬송하고 찬양하다 보니까 그 찬송 가운데 승리를 낙관하면서 그들이 이제 만나게 될 에돔 두령들과의 싸움에 대해서, 블레셋 땅을 밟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가나안 주민들이 다 낙담하였다는 것에 대한 믿음의 선포가 그들에게 나오는 것이죠. 이들은 아직 가나안 사람들을 만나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갓 모압을 건넜을 뿐, 이제 갓 홍해를 건넜을 뿐입니다. 그리고 아직 광야가 유리 생활이 시작된 것도 아닙니다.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갈 첫 발자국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경험했던 그런 하나님이 찬송으로 고백되어지니까 이것이 미래에 있을 모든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구체적인 믿음으로 이어지게 되더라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찬양을 통하여서 믿음이 실제가 된다라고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저는 붙잡게 되었습니다. 붙잡게도 되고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온전히 우리가 체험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것이 우리도 동일하게 우리의 심령도 움직이게 하고 우리의 심령도 주님께서 일으켜 세우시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찬양하는 것이 하나님도 움직이게 하지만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움직이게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오늘 찬송하는 구체적인 믿음의 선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에 만나게 될 모든 것까지도 미리 기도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능력이 되게 하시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한 목사님으로부터 기가 막힌 믿음의 고백 한 가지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자기의 성도님들을 위해서 참 이렇게 살피면서 기도하시던 그런 분인데 갑자기 그 성도님들 중에 한 가정이 불이 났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믿음으로 어떻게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 한 집사님이 시장에서 조그마한 이런 가게를 하고 계셨는데 그 시장에 불이 나다 보니까 그 가게가 전소돼 버린 겁니다. 이건 뭐 어떻게 손을 써볼 수도 없고 그냥 불이 나니까 뭐 별 특별한 안전시설이 없으니까 그냥 확 다 불이 나버린 거죠. 다행히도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그 집사님이 전소된 가게 위에서 대성통곡을 하고 계신다는, 그러니까 그렇게 대성통곡을 하고 계시니까 목사님 얼른 가서 그분을 위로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마음도 너무 아프고 힘들지만 가서도 목회자들이 가면 참 너무 참담하니까 어떻게 위로해 줄 말도 없는 거죠. 그런데도 너무너무 걱정되고 그러니까 단숨에 달려가서 그 집사님을 이렇게 뵈었답니다. 근데 멀리서 이렇게 보니까 집사님이 정말 그 재된 곳 위에서 눈물로 이렇게 엉엉 우셨다고 하는데 이제는 완전 넋이 나간 것처럼 이렇게 그냥 멍하게 앉아 계시더라는 거죠. 이제 뭘 해야 하는지, 뭐 물로 다 젖어 있고 뭐 말 형편도 아닌데 거기에 그냥 가만히 그냥 넋을 보고 있더라는 거죠. 가서 집사님께 집사님 괜찮으시냐고 헐레벌떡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처음에는 대답도 잘 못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침묵해야 하고 계시니까 이거는 예배를 시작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이렇게 모르고 있는데 이 집사님께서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데 목사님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찬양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내 평생 소원 이것뿐 통일 찬송가를 이렇게 갑자기 부르자고 하시자는 거예요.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2절이 이렇습니다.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근데 3절 말씀을 하면서 함께 갔던 성도들이 다 엉엉 불같이 울었다는 거 아닙니까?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이 찬양을 계속 이렇게 부르시더라는 거야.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이기고 남겠네. 지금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찬양의 능력이라는 것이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역경과 환난을 뛰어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미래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지금 우리가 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과 승리로 경험하게 하시는 통로라는 것을 하나님 이 모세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부르는 찬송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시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이 평생 한 번 드린 이 찬송을 통하여서 신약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한 거 무엇냐라고 치면 홍해를 건넜던 사건으로 기억하시고 그들이 찬송하는 거 그거 하나 기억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의 백성이라고 이렇게 이끌어 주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찬송하게 하시고 그 찬송을 통해서 우리의 만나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평생에 기억할 만한 하나님과의 중요한 믿음의 흔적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찬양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평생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삶 가운데 들어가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승리와 주님을 향한 확신 위에 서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